자, 그러면 저랑 이제 복습을 한번 해봐야겠죠. 적용 확장을 해봐야겠죠. 자, 오십 위엔 충전해주세요. 어떻게 했죠? 请充值五十块钱이었죠. 자, 그러면 팔십 위엔 충전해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팔십 위엔. 请充值八十块钱。请充值八十块钱。请充值八十块钱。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충전하려고 하는 액수를 充值 뒤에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어, 꾸공 가려면 어디서 내려요? 라는 표현 배웠어요. 去故宫在哪一站下? 어디요? 였죠? 네, 去故宫在哪一站下 였어요. 그러면天安门, 천안문 가려면 어느 역에서 내릴까요? 한번 해볼까요? 去天安门在哪一站下? 좋습니다. 去天安门在哪一站下？去天安门在哪一站下？ <laughs> 좋습니다.